세상에 가득한 수많은 향기들, 고소하고 달콤하고 신선한 향기도 있지만 썩어가는 악취와 역겨운 냄새들, 이 모든 것이 세상의 향기. 이 모든 향기를 덮어줄 향기는 달콤하고 화려하게 보이지 않을지 몰라도 신선하고 깨끗한 예수님 향기, 구원의 향기, 사랑의 향기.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주여, 당신의 향기로 세상을 변화시키고 하나님 향기로 온전히 감싸게 하여 주소서. 주여, 구원의 향기로 세상을 변화시키고 사랑의 향기로 가득히 넘치게 채워주소서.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주여, 믿음의 향기로 세상을 변화시키고 하늘의 향기가 풍성히 넘치게 채워주소서. 안녕하세요. 김토벤 TV 자작곡 코너의 김토벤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향기들이 있죠. 그런 향기들 중에 가장 귀하고 깨끗하고 신선한 향기는 바로 우리 예수님이 전해주시는 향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향기를 세상 땅끝까지 퍼지게 하시는 예수님의 그 신선한 하늘의 향기를 이 온 세상에 가득 채워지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을 담아 자작곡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